네, 안녕하세요. 어, 여기 또 이제 산벌 들었나 이렇게 와, 와봤는데 한 군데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벌써 선발대 와가지고 선점을 한 것 같아요, 지금. 예. 예, 벌써 들어, 들기 시작하면 들기 전에 자릿벌 왔다 가고 선발대 와서 자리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분봉벌이 들어오더라고요. 어, 아, 요거는 다음 주면은 들어올 확률이 아주 높을 것 같아요. 예. 아직 뭐 화분 물고 들어가는 벌은 없고요. 예. 아, 요거 들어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요거. 어, 지난주에 찍진 않았지만 저쪽 다른 골짜기에 어, 하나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게, 그게 일 호벌, 요게 이 호벌 될 것 같아요. 이 호벌. 어, 아직은 화분을 물고 들어가진 않는데 요거는 들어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다음 주면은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세 번째 또 도착했는데, 아, 여기도 심상치가 않네요. 여기도 좀 전에 자릿벌이 왔다 갔다 했고요. 어, 볼게요. 아, 여기도 자리 선점을 한 것 같아요. 요것도 다음 주면 들어올 것 같아요. 요것도. 화분을 아직 물고 들어오진 않는데, 여기도 다음 주에는 들어올 것 같아요. 딱 지금 자리를 먼저 선발대 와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여기도 벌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요. 자리벌들인지. 아, 여기도 아주 분위기가 좋아요. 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, 많이. 여기 홍천은 오월 초부터 들어오기 시작하니까, 어, 아, 여기 있는 거 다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네. 어, 개미약을 뿌리고 와가지고, 개미는 아직 보이진 않아요. 원래 여기 개미가 많았었는데, 네. 아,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. 아, 양봉도 왔다 갔다 하네. 양봉 한 마리 들어갔어요. 아, 다음 주가 기대가 되는데요. 아, 분위기 좋은, 좋, 좋습니다. 아주. 아주 좋아요. 여기는 세 통 다 들어올 것 같아요. 딱 분위기가. 아, 세 통 다, 네 통 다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. 아, 세 번째 왔는데, 어, 여기 심상치 않네요. 아, 이거 벌이 들은 건가? 아, 아무튼 벌이 많으면 기분이 좋아요. 아, 화분들을 들고 물고 들어가는 놈들 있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
야, 여기도 다음 주면 들어올 것 같아요. 만약에 안 들어온 거라면 다음 주에는 들어올 것 같아요. 이게. 지금 선발대거든요. 선발대. 서로 안 싸우자. 얘 같은 팀이에요. 같은 팀. 같은 무리예요. 같은 무리. 한번 보겠습니다. 화분을 물고 들어오나? 아, 맞네. 아, 아직 화분을 물고 들어오진 않, 않고 있네요. 저기 집 지키는 놈들 보이시죠? 두 마리? 아래 위로? 여기 집 지키는 놈들이에요. 자, 이제 또 다른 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기분 좋네요. 아직 뭐 들은 것, 완전히 이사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아, 좀 이번 주, 다음 주까지 어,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아, 여기 확률은 한 팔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들었다고 보면 돼요. 이 정도 세력이면 한 팔십 퍼센트, 예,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벌이, 벌이 지키고 있네요. 여기 한 마리. 어? 보이시죠? 예. 지키고 있죠? 아, 여기도 들어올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. 높을 것 같아요. 네. 아, 이거 아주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네. 선발대가 여기도 온 것 같아요. 네. 어, 나머지 두 통은 뭐 아직 자릿벌은 안 보이네요.
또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해보겠습니다. 어, 마지막 자리 왔는데, 아, 여기는 벌이 들은 것 같아요. 이제 화분 물고 들어오는 것만 보면 되는데, 지난주에 여기에 들었었어요. 네. 여기는 확실히 백 퍼센트 들은 것 같아요. 볼게요. 집 청소하네요. 집 청소해. 아, 여기는 백 퍼센트 들었어요. 여기는. 여기는 일 호 벌. 일 호 벌. 네. 아, 아주 기분 좋습니다. 네. 다음 주, 다음 주, 다음 주에는 꽤 많이 들을 것 같아요. 아, 예감이 아주 좋습니다. 아주. 네. 지금 이거까지, 어, 일곱 통, 일곱 통, 어, 여섯 통 뭐 거의 들어올 것 같고요. 요거는 확실히 들어, 들어와 있고요. 요거는 들어왔고. 아, 다음 주에 기대가 됩니다. 네.
어, 다음 주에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